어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음, 이 등비 수열 또는 뭐뭐 어, 조화 수열, 뭐 지오메트릭 시퀀스 이제 기하적인 거죠. 기하 수열 뭐 이런 거뭐 커먼 레이션를공비라고 한다. 고 이런 용어는 사실 중요하지 않고 어 이제 이, 이 우리가 이런 식을 한번 볼게요. 이런 식을 한번 보면은. 어, 이런 식을 한번 보면 이 s의 n이라는 것은 a 플러스 ar r을 한번 곱하고 두번 곱하고 세번 곱하고 뭐 계속 n 1나까지 이렇게 곱한 식을 s n이라고 이렇게 놓으면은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게 무한대까지 갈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의 답을 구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해보니까 양변에 이제 테크닉을 만든 거죠 r을 곱해가지고. 두식을 빼니까 결국은 sn은 1-r분의 a 곱하기 1-r의 n승이라고 이렇게 이게 무한인데, n을 무한대로 보내 무한인데, 이게 답이 유한하게 나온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r은 1이 아니고, 또는 r이 이제 0보다 작을 때는 수렴하고, 0보다 클때 이제 발산을 하겠죠. 이렇게 무한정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이런 걸 보고, 야, 어떠한 함수를 이렇게 무한대, 요쪽을 이제 함수라고 생각하면은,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요게 함수인 거죠. 요게, 요거 왼쪽에 갖다 놓으면 요게 하나의 함수인데, 요걸 이렇게 무한한 것에 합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무한대에 대해서 막, 어 공포심과 두려움을 갖겠다가 어떤 새로운 발상을 하게 됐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검증된 것은 아닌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 있는데 이런 걸 보고 결국은 그래서 이제 테일러 시리즈가 나온 거죠. 이런 것들을 무한으로 더하는 것을 어떤 함수하고 이 등치, 입꼴로 놓을 수 있겠다. 함수를 이렇게 무한의 어떤 것에 어, 덧셈으로 만들어 낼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테일러 시리즈라는 게 이제 역사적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이걸 이제 한번 요 강의를 보죠. 이분 이제 어, 인터넷에서 제가 찾은 건데 재밌어요. w a n t to be e s w e c t h u l d be 2 5 because s 그래서 여기 분수의 덧셈이죠. 분수 r 덧셈. i s h t c o s e is not correct. This one is not 단위의 r 시 c t This o 단위의 s not correct. 10진수, 그래서 소수점이하 소수점 이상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소수점을 중심으로 해서 1진수로 표현하는 거, 분수로 표현하는 거. 2분의 1은 이제 0.5죠. 10진수로 표현하, 아, 표현하면 소수로 형태가 되죠. 1보다 작으니까. 근데 3분의 1은 0.3점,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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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보면은 이쪽은 이제 3분의 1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죠. 우리가 3분의 1 그리고 이쪽은 0.333333 이렇게 무한정 가는 이런 형태로 아주 비슷해요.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수학자들에게 영감을 줬겠죠. 아 이쪽은 3분의 1인데 이쪽은 0.333333 이렇게 되는 거죠. One of the legitimate ways to answer that question, right? So, decimals are much better. And why am I telling you guys this? Well, as I said, decimals are much better, but it's nice to get a decimal expansions of some uh, bad numbers, more complicated numbers. Why not? Imagine you got to do e plus square root of 2. Ah, you have to 그래서 이제 이렇게 v e some videos on t h 하면 e n 이 m b e r s where you can 이 h e c k them out. 만약 i s 런이 a 수하고이함 e 를 더한 n 을 e s 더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걸 어떻게 더할 거냐 이거죠. 어아거를 어, 각각의 이 폴리노미얼, 그러니까 다항식으로 표현을 하면, 이제 다항식으로 표현하면 어떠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2의 x는 이렇게 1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설명할 거를 이제 좀 뛰어넘어서 먼저 이제 테일러 시리즈 전개를 이렇게 한 거죠. 그럼 이제 더하기가 좋죠 더하기가 and 좋겠죠 and 이렇게. y 바이 턴 이렇게 and 같은 차수끼리 turn 더하면 this 되니까. Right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이제 f x라고 하면은 이쪽은 이제 파워 시리즈라고 한다. 한국말로는 몇 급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몇 급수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보면은 이제 어떠한 함수를 함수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가정을 일단 한 거예요. n 이꼴 0부터 무한대까지 c의 n x a의 n승으로 표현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그 나중에 보는 이제 그 퓨리의 시리즈도 아주 비슷하죠 이거랑 이제 테일러 시리즈 이후에 또 퓨리의 시리즈 나온 거니까 이제 그래서 이 요렇게 가정을 하고 그래서 이런 가정은 이제 앞에서 다시 보면은 어 이런 여기 아킬레스와 거북이 그다음에 제논의 역설 제논의 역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거기에서 파생하는 무한대와 무한소, 그리고 이 등비수열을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결국은 유, 요렇게 요 무한하게 더하는 것들이 에, 에너지 무한대로 보내면 요렇게 결국은 어, 나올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한대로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제 r이 0보다 작으면 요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0이 돼 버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힌트를 얻어 가지고 결국 이렇게 우리가 이 테일러 시리즈를 테일러 시리즈를 요런 식, 이제 테일러 시리즈를 이제 유도하는데 결국은 어떤 함수를 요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결국은 어그 먼저 얘기한 프리에 시리즈는 여기서 요 함수를 요게 c의 n이 있고 여기가 이제 그 사인 코사인이잖아요. 사인 코사인. 얘의 조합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결국은 이제 다 같은 형식이죠. All right. I will go to the of the 그래서 이제 이것의 expression 이것을 이렇게 얘가 이제 여기서 fx가 2의 x죠. 그래서 이거를 테일러 전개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예요. How can we do it? Well, you have a constant. How c a you kill a constant? Yes, by differentiation. No, sorry, by differentiation. So, what we'll do is differentiate this one time and c you l l 0 n o f x 를 미분을 t i 은여 e 선 you see that C0 만 남고 그다음 be a f e i t a 그 2C2 이런 식으로 3뭐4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 다시 한번 미분하면은 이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또한번 미분하면 이런 식으로 무한정 미분을 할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얘가 이제 무한대까지, 예, 무한대까지 차수가 가기 때문에 얘도 무한대까지 이제 미, 미분을 할수 있는 거죠. So the small number to use is that we can just plug in a for x. So I'll just tell you guys. Notice. 그래 이제 여기에 이 각각의 함수에 a, a를 a 대입하는 겁니다. 이 a를 base. 대입해보는 거예요. Well, this right here is just a constant term. So this right here is d a c e which is 3 times 2 times 1 times c3. And this right here is going to be plus 4 times 3 times 2 times c4. x, which is the a now. 그러니까 요 앞에 이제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이게 결국 팩토리얼이 되죠. 팩토리얼 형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미분을 했으니까 여기가 팩토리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 a를 집어넣으면 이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항은 전부 이제 제로가 돼 버려요. 여기가 x 마이너스 a에서 여기가 a 집어넣으니까 이게 다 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요요 코어 피션트 요 계수를 코어 피션트를 이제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죠. C3인 경우는 f를 세번 미분하고, 그렇죠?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 C2는 이제 이렇게 되고, C1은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이걸 일반화하면 이제. 그래서 c의 n번째 계수는 f를 n번 미분한 다음에 거기다 a를 대입하고 그다음에 n 팩토리아 이런 식으로 딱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적용하면은 바로 이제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의 0승은 1이죠. 그다음에 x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여기서 쭉 이렇게 넣으면. This right here is just f of a. Like the series derivative is just the original function by convention. So, this right here is the coefficient formula, thanks to Taylor. And if you use this, you can get the Taylor series. I have a video on this already. You guys can go check that out. This right here, you can also use the Taylor formula to work that out, but you don't have to. But I will also have the links for you guys. Yeah, so. 네, 그래서 이렇게 테일러 이제 전개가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그 제가 그 미적분 쉽게 하는 시리즈에서 이제 어 소개했던 쓰리 블루 원 브라운 그 스탠퍼드 수학하고 그 컴퓨터 사이언스를 동시에 전공하신 분 같은데 이분이 이제 어 그랜스 텐턴인가요 하는 분이 이제 하는 건데 요 내용도 좀 들어보죠. 이건 조금 이제 다른 각도에서 설명을 하는데 자기가 이제 처음에 테일러 시리즈를 접했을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랐는데 하면 할수록 이것이 이제 어떤 엔지니어링 에서 계산이나 피직스, 물리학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이라는 걸 자기가 아그 알게 됐다. 네. 때는 몰랐는데 네. 이제 지금 알게 됐다는 네. 뜻이죠. 그래서 이 어떤 그 근사하는데 the most powerful tool이죠. that, uh, that 그 수학이 어떤 has to for approximating functions. 그러니까 어떤 함수들을 이렇게 이렇게 근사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sin 45도 이렇게 구하는 거는 굉장히 쉬운데 그럼 sin 0.00025뭐 이런 거 어떻게 구하죠? 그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sin 뭐3.1524뭐 이런 거 어떻게 구하죠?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구하냐. 바로 이제 이런 방식을 쓰는데 이제 계산기에서도 사실 그런 어프로치인데 사실 정확하게 그렇게 하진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흥미가 있는 분은 과연 공학 계산기에서 사인 30도 뭐 사인 31.562478도 뭐 이런 거 뒀을 때 과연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런 것도 찾아보면 되게 흥미로우니까 한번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We were studying a certain problem that had to do with the potential energy of a pendulum. And for that, you need an expression for how high the weight of the pendulum is above its lowest point. And when you work that out, it comes out to be proportional to 1 minus the cosine of the angle between the pendulum and the vertical. The now, the theta problem we were trying to solve are beyond the point here. But what I'll say is that this cosine function made the problem awkward and unwieldy. And 그러니까 요 코사인 펑션을 이제 이 구하는 게 이제 사실상 이렇게 쉽지 않다는 얘기죠. a c c o 는 d 라는 표현을 썼죠. But if y o y a c c o r d a n d u n w i e of theta as 1 썼죠. 그래 a 이제 만약에 코사인 세타를 1 이렇게 세타 어, 분의 세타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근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이제 그요 원래 이제 이게 코사인 그래프인데 이원 마이너스 2분의 1 세타 제곱을 이제 그 여기에 근사치로 우리가 하면은 요 아주 요요 부분에서 0에서 이 좌우로 약간의 이 각도에서는 요게 잘 맞아 들어가지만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벗어나기 시작하죠. 이런 문제가 생기죠. 우리가 근사를 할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아까 이제 무한대를 무한하게 이제 더하는 거 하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문제가 나오죠 이난 폴리노미얼 함수 이제 이런 것들을 실제로 계산해서 구하는 게뭐2에0 3 3 5 6 3 3 3 이런 거 어떻게 구해요? 과거에 계산기도 없는데. 이런 것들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면 좀더 쉽겠죠. 그래서 난 폴리노미얼 함수 이렇게 폴리노미얼이라는 것은 x 에 이제 제곱 뭐 세제곱 이런 식의 더하기의 형태로 이렇게 돼 있는 걸 말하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것들을 어 폴리노미얼로 표현한 다음에 근사치를 구하는 문제를 이제 어 생각하면서 이 테일러 시리즈가 발전하게 된 거죠. 발견하게 됐거나. 그래서 이제 폴리노미얼은 계산하기가 훨씬 쉽죠. 그래서 sin 0.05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 삼각형을 만드나요? 0.05 각도기를 갖다 놓고 0.05 3321 이런 각도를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그것의 길이를 재 가지고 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요 빗변의 길이를 재고 높이를 재 가지고 그걸 분수로 나눠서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요 사인 x로 구하는 게 사인이 뭐 45도 이런 게 쉽죠. 뭐거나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알려져 있는 거니까. 그러나 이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만 필요하다. 그러면 사실 이걸 그대로 쓸수 있는 거죠. easier to compute, easier to take derivatives, easier to integrate, just all around the 그래서 line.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어, 계산하기도 좋고 i n t e g 예, r 적분하기도 좋고 derivative, c a l c u l a d 니까 미분하기도 좋다 이거죠. 이런 것들이 더. So, let's take a look at that function, cosine of x, and really take a moment to think about how you might construct a quadratic approximation near x equals 0, that is Among all of the possible polynomials that look like c zero plus c one times x plus c two times x squared, for some choice of these constants c zero, c one, and c two, find the one that most resembles cosine of x near x. 그래서 우리가 이제 x 제곱의 형태의 이제 요요 요게 x 제곱이 최고 차수인 요 함수로 이거를 근사치를 이제 찾아내려고 했을 때는. 요 c0, c1, c2를 가지고 막 바꾸면서 이제 그걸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점점점 이렇게 값이 변하니까 이세 값에 따라서 이 함수가 왔다갔다 하고 변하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This leaves us free to choose constant C1 and c we can. But nothing 어, we do so the fact that the is 0. <-C1> now, it would also be good if our approximation had the same tangent slope as cosine x at this point of interest. Otherwise, the approximation drifts away from the cosine graph much faster than it needs to. The derivative of cosine is negative sine. 그래서 요거를 이제 쭉 보면은 이제 이요 함수를 이제 계속 미분해 가지고 이제 근사치를 계속 찾아 나가는 과정인데 고거는 이제 앞에 그 강의. 본거 있죠? 그거랑 또 같은 내용이에요. 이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점점 이 이걸 찾아낸다. 이제 근사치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미분을 지속해 나가면서 이제 그 함수의 근사치를 계속 찾아내는 거죠. are called Taylor polynomials for cosine of x. More generally. So, we call Taylor This is how Taylor comes out. You can Coefficient of each x to the n term should be the value of the nth derivative of the function evaluated at zero, but divided by n factorial. And this whole rather abstract formula is something that you'll likely see in any text or any course that touches on Taylor polynomials. And when you see it, I want you to think to yourself that that constant term ensures that the value of the polynomial, the powers of x minus a, and you would evaluate all the derivative for nice. As nice as it gets times x cubed in those videos, consider a function that gives the as a slight base of that information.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엘러 시리즈는 이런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것 같고요.